뭐지? 바삭하게 데웠는데 이렇게 눅눅하지? 오늘 수요일 공휴일이라서 아침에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어제 운동해서 좀 힘들긴 한데 열심히 해볼게요. 화이팅! 못할 것 같은데.
못할 것 같아요. 잘 할 수 있어요.
저 초등학교 이후로 보조바퀴 빼고 처음 타봐요.
<laughs> 어렵지 않아요. 애들도, 꼬맹이들도 다 타는데.
꼬맹이들은 원래 잘 배워요.
네, 좋아요. 안 들려주면 되지요. 하나, 밟, 준비, 준비. 하나, 밟고 올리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밟아, 꾹꾹 밟아.
이용객께서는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이 목적이 아니었는데.
<laughs> 원래 피크닉 하러 온 건데.
그지? 맞아.
어?
맞아, 이거 못했어.
잘라줄까?
아.
네, 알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먹고.
응. 맛있게 먹을게.
맛있게 드세요. 자, 이것도 먹어봐.
언니 오빠 먹어. 먹어볼게. 우리 브런치 잘 안 먹는 이런 거 잘 안 먹어.
맞아. 고소하네.
응.
이거는 먹물이 있는데
응.
왜 그 맛이 안 나?
햄치즈.
너무 가까워. 응. 어떻게 먹어야지?
오, 잘 벗겨져.
손 조심해, 손. 손. 아이, 불안불안해갖고. <laughs> 줘봐, 내가 썰어줄게.
아니야, 내가 쓸 거야. 이제 볼 넓은 거, 응.
볼 넓은 거.
거기에 닭을 담으세요.
자, 400ml.
응, 오빠의 덕분에 엄청
졸으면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좀 더 걸쭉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쫄아.
국물이? 아직 안 졸아서 그런가?
쫄면 괜찮겠지?
이게 불 끄면 또 국물이 많아져.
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응? 먹을 거야.
응!
괜찮지?
응, 아까랑 달라.
맛있지? 그죠?
응.
응. 뭔 차이일까? 조미료, MSG. <laughs> 그러니까 MSG 치니까 맛있어지는 거야.
그만큼밖에 안 넣는데?
엄마가 세린이랑 진행하는 브랜드 잘 되고 있는지도 궁금해서 왔지. 아유 참, 말도 마라. 걔가 더
오늘은 뭔가 날씨가 흐릴 것 같은 기분이에요. 오늘 내일 비가 온다고 해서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날씨가 벌써 흐리죠? 오늘은 조금 춥다고 해가지고 청바지에다가 이거는 라이크유에서 산 외투인데 이걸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목요일도 화이팅! 집에 오자마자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하려고 매트 위에 섰거든요. 내일이랑 주말에도 약속이 있어서 운동을 못할 것 같아서 오늘은 운동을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30분 정도만 운동을 할 거고, 그러고 저녁을 먹고 좀 쉬려고요.
네가 동생여신이 맞긴 한가 보네. 나도 표절인 줄 알았지. 그러게 진작 이렇게 하지 그랬어.
운동하고 토마토에 고구마, 계란, 두유 이거 먹을 거예요.
아니 한가은, 우리 이제 제대로 붙어보자. 네 신부에도 맵시랑 내 로컬 브랜드의
내일이랑 토요일은 맛있는 걸 좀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조금 오늘은 조절하려고 합니다. 완전 밤고구마. 근데 요즘에 밤고구마가 잘 안 나온대요. 전 밤고구마 진짜 좋아하는데 밤고구마가 잘 안 나온대. 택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택배가 왔는데 동생이 선물을 갑자기 해줬어요.
어? 제 이거 세인스코트 제가 가방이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팔찌를 사줬네요. 왜 갑자기 사줬지? 저 이거랑 뭔가 운동화는 아닌 것 같고 샌들인 것 같았는데 정말 샌들이네요. 어? 딱 제 취향인데요? 너무 예뻐요. 딱 제 취향. 이거는 행운을 뜻하는 팔찌래요. 그래서 동생이 사준 것 같은데 이것도 잘 끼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동생아 고마워. 오늘은 비 온다 해가지고 안에 긴팔 니트랑 이거 아우터 갈색깔이랑 슬랙스랑 입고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가 한 컷으로 끝낼 것 같지 않아서 내가.
또 먹어.
전체적으로 다 섞어 먹어. 이거 썩는다 이따.
아, 근데 새우가 너무 오동통통해. 좋아.
썩는다?
응. 근데 생면이라고 있는데?
어? 냄새가 좋아.
그래? 근데 바질 샌드위치 먹었다며.
어, 맞아. 완전 바질 범벅.
나는 서브웨이.
어, 나 안 그래도 오늘 서브웨이 먹으려고 그래.
원래 밥 시켜야 되는데 나 병원 가야 된다 그러니까 서브웨이 시킨다 그래가지고
응. 세 개 시킬 거야.
뭐가 세 개 시켜?
파스타.
왜?
맛있는데? 어, 이 가격이면 진짜 괜찮은데?
음,
응, 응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응, 이거 잘 골랐지?
베스트만 골랐으니까.
아니, 내가 여기 메뉴에 있었잖아.
아, 여기 가게를 잘 골랐다.
응.
음, 맛있다.
맛있다.
실장님 이제 흰머리가 늘었거든.
맛있어.
나 진짜 혼자 가운데서 못 참지.
왜? 아니야, 바질은 뭔가 그냥 샌드위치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아니, 뭐 이렇게 바질로 된 거나 처음 먹어. 아니, 이게 좀 내가 이렇게 잘 먹어.
어느 쪽에 촬영하고
커피 안 먹어, 보고 나서 너무 좋아. 촬영을 하면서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.
응.
아니 그래서 나는 유튜브 콘텐츠를 나는 뭘 생각했냐면 아니 이런 걸 찍고 하는 건 자신이 없어서 그나마 내가 조금 남들한테.
아침 먹고 운동하고 씻고 점심 때는 친구를 만나고 저녁에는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.
어제 혼자서 집에 와가지고 초코파이를 하나 먹었어.
아, 그래? 바로 나와.
가방에서.
아, 이렇게 먹는 거야?
이거 맛있는 편이야.
아니 근데 약간 와가지고 어떻게 먹는지 다 설명을 해주시더라고. 뒤에도 있고 메뉴를 시켰는데
나 깜빡
이거랑 뭐가 다른 거지? 이건 약간 살짝 구운 거.
깜빡 했잖아.
여기 안에 들어있어. 와사비. 아니야, 더 많이 해야 돼. 나는 와사비 그거니까.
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.
약간 비린내도 좀 난다.
기름이 둥둥 떠다니는 느낌.
맞아, 맞아. 아, 이거 한 입에 넣어라 했는데?
느끼를 안 되는 건가?
한 입에 넣으라고? 어.
그렇게 그런 거 하나?
왜 한 입에 넣어? 왜 넣어야지? 이게 한, 아예 간장 넣어서 먹어라 했는데?
그리고 아보카도 하나, 파자, 밥 하나, 김치 하나.
여기다
이렇게 튀김류를 다 먹었어. 그럼 우린 그것만 안 먹을 거야.
야, 계산해서 어디 빼먹는 거 아니야? 그 정도면 재료.
근데 그런 거를 돈가스가 한 번 나왔어. 그러면 돈가스 넉넉하게 튀겨놔야 된다.
아이고.
그렇게 다 먹지.
아니, 몇 명 먹는지 알잖아.
나는 가니까.
나 어제 파스타 먹으러 왔거든. 근데 어제 영상을 찍었단 말이야. 어제 편집을 했단 말이야. 계속 그 말해. 아, 맛있다. 맛있다. 2,500원. 아, 2,500원. 한 살만 먹었어. 피낭시에 맛있겠다. 어, 아주 좋아. 커피 괜찮은데? 아, 이 정도면 괜찮지.
약간 시큼하네. 자기도 처음 먹으면서.
할 수 있어. 사람도 잘 먹어. 정말. 원래 이런 거 맞아?
맞아, 원래 이런 거. 아, 버터 있었다.
버터에 이걸 먹어?
가져올까? 아닌가?
그냥 먹는 거 아니야?
그냥 보이는 그 맛이 아니야?
진짜 맛있는 거 해라. 니 빵순이잖아. 네가 맨날 다 먹는다 이가. 만들도 먹고 만들고. 진짜 나 빵순이긴 하지. 엄청 빵 좋아해. 왜 요즘에 이거 들고 다니니까 가방을 항상 이거 들고 다녀.
연예인 같지?
누가?
나는 원래 연예인.
아니에요.
아니야.
근데 되게 영상을 찍으니까 더 어깨가 <laughs> 딱 서보세요.
어. 왜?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지금?
딱 서보세요. 먹어도 돼. 맛있다.
맛있죠?
그지? 맛있다.
네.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어. 간간하고. 이건 뭐야?